私と旦那が結婚できたのはなぜだろう。互いの悪い部分が分かってるから。
絶対幸せにできないよ。
そこ も含めて 恋できたからかも。
여기에 자신이 왜 결혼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남자와 이런 남자여도 행복을 느낀 여자가 결혼을 했습니다.
私 は私で幸せになれるくさいから。
망했으면 좋겠네요.
やること ないよ。
오늘은 신혼 첫날이기 때문에 신혼여행을 간 것 같은데요.
私日焼けしたくない。
水着が見たかったお。
じゃあ部屋でなら。
このあとめちゃくちゃセックスした。
オタクというや つでアニメを 見ないと死ぬ生き物らしい。
남편은 흔히 말하는 오타쿠였고 아내는 정상인이었습니다.
私そういうの全くわからないんだけどさ、面白いの？
面白い。真っ白タンは俺の嫁。
お前の嫁は私だろ！たもんだ よ。
그런 그는 블로그에서 애니는 물론 각종 덕스러운 것들을 리뷰하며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俺 はみんなみたいに死ぬ ほど働くのはごめん だか らな。
あんた働くのすっごく嫌いだもんね。
働きたくないでござる。絶対に働きたくないでござる。
저랑 사는 게 비슷하네요.
だったから 眠いよ。
그리고 어느 날은 아내가 외출을 하자고 하는데
釣り？
どうしてもと言うなら俺を燃えさせてみろ。
にゃー。
主人公が突然いなくなって 長 々とサブキャラの話が続く し、派手なエフェ クトと構図で子供が喜びそうな演 出はいいとしても、それでは大人も楽し めるっ て触れ込みに矛盾して。
그렇게 영화관에서 애니를 보고 나오는데 누가 리뷰 아니랄까봐 불만만 가득하네요. 생긴 것도 그렇고 딱 12년 전 저를 보는 것 같습니다.
そろそろ帰ろっか。
いや、最後にあそこに寄ろう。
あ。
그런데 이 새끼는 승리자 새끼네요. 어느 날은 남동생이 찾아온다고 하는데 작가 새끼가 또 덜렁인지 출렁인지 모를 것을 그려넣었네요.
漫画を描くな と言われましてな。
동생은 집에서 만화를 못 그리게 해서 형의 집에 찾아왔다고 하는데 바로 지형수한테 색드립이나 치고 있네요.
どんなのを描いてるの？
무슨 만화 그리는지 대충 알 것 같습니다.
この部屋を使っていいよ。
オフ、サンクスでござる。
あと、カオルは一般人だ。
え。
カオルタンが良 いなら。
시간이 늦어서 동생에게 자고 가는 것이 어떠냐고 하는데 이 새끼는 형을 대상으로 바지를 내리네요.
兄じゃあチンチン見して、チンチンチン。
그리고 아내는 동생이 그린 만화를 보게 되는데 동생이 그리고 있었던 만화는 BL물이었고 주인공은 형이었죠. 동생의 만화는 30편 정도 만들어졌고 매번 1000부씩 팔리고 있었기 때문에 주인공이었던 자신은 모르는 남자들한테 이미 3만 번은 따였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3万冊？
俺、カオルと結婚していなかったら絶対あいつに処女を奪われていたお。
ないけど、あんただけだね。
그러자 아내는 능수능란한 말솜씨와 누나의 매력을 남편에게 풍기며 잘 달래주었고 오늘 밤도 신나게 조져.
じゃ あお姉さんっぽく甘攻め してあげよ。
그리고 어느 날은 아내의 친구들이 결혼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남편 구경을 시켜달라며 찾아오게 되는데요.
へへ、後悔するなよ。
남편은 말대가리를 쓰고 그녀들을 맞이했죠.
こういうわけでこういうやつなんだ。こゆい。
이것도 12년 전에 저랑 판박이네요.
みんな結 婚して るのか。
오타쿠들은 하는 짓도 다 똑같은가 봅니다.
独身でい るって
하지만 그녀의 어느 것이 좋아서 결혼하게 되었냐는 친구의 질문에 아내를 달아오르게 했죠.
だった の、その時 は。
カオルのどこに惹かれました？
好きになったら全部好きになっている。気がついたら天使になっていた。
面白い。
친구들 보내고 또 조지는 듯 아내는 부끄러웠는지 남편에게도 친구들을 불러와 보라고 하는데요. 우리 같은 씹덕에게 친구는 오른손과 XBD.
鳥こ そ近所 の奥様方は 俺が何してるかわか らないよ。
이 애니는 오타쿠 남편과 정상인 아내의 일상생활을 그린 코믹 애니입니다.
楽しむべきことがある ようだ。
오타쿠의 존재를 조금 과장되게 표현함으로써 일반인과에서 나오는 갭을 만들어 웃음을 유발했고 매 회차마다 색드립이 난무했지만
手よりか い。
入った り、
그렇게 외설적이지 않아 거북함은 없었습니다. 한 편당 3분 정도이며 2기까지 나온 작품이라 킬링타임용으로 보실 애니가 필요하시다면 이 작품 한 번쯤 시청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日 常はそんな感じに劇的には終わる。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